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승민 씨가 사 일오 총선에 불출마하겠다고 갑자기 선언했습니다. 아, 유승민 씨가 사 일오 총선에 불출마하겠다. 왜 불출마 선언을 했을까? 한마디로 어차피 자신의 지역구인 대구 동구을에 출마한다 해도 비참한 참패를 면할 수가 없다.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자신의 지역구인 동구, 대구 동구을에 출마한다 해도 아주 처참하게 패배할 것이다. 그런 상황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유승민이가 마침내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이 반문연대라는 거창한 명분, 그 명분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처럼 자신이 마치 반문연대를 위해서 희생양이나 되는 것처럼 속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이거야말로 헐리우드 액션이라는 거죠. 자신이 아, 지금 국민들이 바라는 것이 보수 대통합이다. 그러니 내가 걸림돌이 된다면 이걸 내려놓겠다 라고 하는 거창한 이 대의 명분에 희생하는 모습을 취하고 있지만, 사실은 알고 보면 대구 동구을에서 유승민이가 출마할 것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유승민이가 출마하면 반드시 응징하겠다는 그 대구 동구을 국민들의 민심에 무릎을 꿇은 겁니다. 만약에 유승민이가 대구 동구을에서 출마할 경우에 자신이 이길 것이 확실했다면 과연 유승민이가 불출마 선언을 했을까요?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유승민이는 대구 동, 대구의 아들이다. 나는 대구의 아들이다. 불과 한 달 전에 그런 소리를 했습니다. 새로운 보수당이라는 완전히 자유한국당에 원대 복귀하기 위해서 만든 그 가설 정당을 만들면서 여기 대구에 와서 뭐라고 했느냐? 나는 대구의 아들이다. 나는 대구 동구을에 출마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대한민국 언론이 다 대서특필했습니다. 그러나 윤창중은 그때 강하게 의문을 제기했죠. 첫째가 뭐냐? 자유한국당하고 완전 통합해서 사실상 자유한국당으로 원대 복귀해서 그걸 갖고 공천을 받아서 출마하면 대구 동구을 주민들이 나를 찍지 않겠느냐라고 국민을 개나 돼지로 보는 발상이다. 아니면 도망가기 위한 것이다. 예컨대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그 공천장을 갖고서 도망을 가서 다른 지역에 출마하기 위한 것이다. 절대 유승민은 대구 동구을에 출마할 가능성이 없다. 윤창중은 뭐라 했습니까? 나오려면 나와라. 당당하게 내가 정면 대결하겠다. 그리고 어제 그저께 제가 유승민과의 일 대일 단독 토론을 제안했죠. 지금 대구 동구을 주민뿐만 아니라 전 국민이 헷갈려하고 있다. 진정으로 당신이 대구 동구을에 출마할 생각이라면, 그것이 거짓말이 아니라면 당당하게 빨리 예비 후보 등록을 해라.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불출마 선언으로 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윤창중이가 유승민과 일 대일 단독 회동을 제안한 그 칼럼을 한번, 그 방송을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마치 쪽집게 점쟁이 같이 제가 이야기했죠. 자, 출마를 하려면 빨리 지금 예비등록을 해라. 예비등록을 하지 않는 걸 보니까 지금 다른 꼼수가 있는 게 아니냐 했는데 바로 도저히 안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반문연대를 위한 보수 우파의 대동단결이란 큰 명분, 그 거짓 명분을 내세워서 이것을 처참한 낙선, 낙선을 빠져나가야 되겠다. 이러한 잔꾀인 것이죠. 바꿔 말하면 대구 동구을에 출마해서 윤창중이하고 정면 대결해서 만약에 낙선이 되면, 낙선이 백 퍼센트 되는데 그런 낙선이 된다면 자신의 정치 생명이 끝이 난다. 그러니 차라리 정면 대결을 피하고 보수 통합이라는 명분 쪽으로 가기 위한 나의 그 자신이 희생양이라는 것을 부각하자라는 정치적 잔꾀인 거죠.
저 윤창중은 팔 개월 전에 대구 동구을 방촌역 사 번 출구에 윤창중 칼럼세상 티비를 제가 사무실을 차려놓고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원천 무효, 무효의 인민재판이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시련을 가져온 유승민을 상대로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서 이 배신자, 배신의 정치를 끝장내겠다라고 제가 주장을 해왔죠. 그러면서 정면 대결하자. 유승민이든 안철수든 다 와라. 홍준표든 다 와라. 유승민의 불출마 선언에 숨겨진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제일 호 인사로서 박근혜 대통령이 비록 탄핵을 당하고 현재 감옥에 계시는 불우한 환경에 있지만 제일 호 인사로서 당당하게 과연 탄핵은 정당했는가? 그리고 유심, 유승민의 처신, 유승민의 선택은 정치적, 인간적으로 올바른 처신이었는가를 저 윤창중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대신해서 심판받겠다. 나와 정면 대결을 요구한 것에 대해 저는 솔직히 유승민이가 오늘 무릎을 꿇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왜 그러냐? 자유한국당의 원대 복귀해서 윤창중과 정면 대결을 할 경우 아무리 자유한국당과 새로운 뭐 보수당이든 뭐 신설 뭐 통합신당이든 뭐든 만들어서 위장 신장 개혁을 해서 대구 동구을에 나온다 하더라도 저 윤창중과 정면 대결을 할 경우에 승산이 없다고 최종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대 복귀해서 수도권이나 서울에 출마한다 해도 낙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이번 총선을 한번 건너뛰자, 그런 대인다운 모습을 보이자는 일종의 불출마 쇼죠. 불출마 쇼. 큰 것을 내려놓는 쇼.
근데 이 큰 것을 내려놓는 쇼를 하면서 또 왜 이 쇼를 하느냐? 또 다른 저희가 뭐냐? 그것은 자유한국당으로 하여금 새로운 보수당과의 통합을 기정사실화하겠다. 내가 이렇게까지 양보했는데 황교안이가 또는 자유한국당에 있는 반유승민 세력들이 합당을 하지 않을 수밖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몰아가기 위한 아주 얄팍한 정치 공학인 거죠. 자, 내가 이렇게 불출마 선언까지 양보했는데 자유한국당에서 새로운 보수당과 통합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 근데 유승민으로서는 새로운 보수당이라는 쇼를 벌였지만 이 당으로 가면 단 한 석도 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기가 완전히 엄청난 양보를 하는 것처럼 그 쇼를 해가지고 자유한국당 황교안 같은 그야말로 아마추어가 아, 이거 대단한 결단이다라고 받아들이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유승민은 자유한국당으로 원대 복귀하게 되면 총선 과정을 통해 가지고 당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속셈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유한국당은 총선 과정에서 완전히 유승민이 당의 얼굴이 되는 유승민 당이 될 겁니다. 지금 유승민은 그런 생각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유승민이가 이번 불출마 선언을 하던 출마를 하지 않던 간에 유승민이가 어차피 자유한국당 속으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그 자유한국당은 사실상 누구의 당이 된다? 유승민의 당이 되는 거죠. 정말 알다가도 모를 게 황교안 대표는 이런 정치의 복합성, 이 유승민의 술수에 대해서 정말로 모르고 모르기 때문에 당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알면서도 당하, 아, 당하는 척, 알면서도 속아주는 것인지 정말 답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유승민의 불출마 선언은 어느 정도 효과를 볼 것이냐? 제가 말씀드렸죠.
과연 유승민이가 불출마 선언이라는 양보를 했다라는 쇼를 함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과 새로운 보수당의 그 통합 효과가 과연 있을 것이냐, 얼마만큼 클 것이냐, 저는 별로 없다고 봅니다. 별로 없는 게 아니라 자유한국당과 새로운 보수당이 합쳤을 때 단순 합산도 되지 않고 완전히 삼십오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이십오 퍼센트로 줄어든 상황이었잖아요. 그 이십오 퍼센트로 줄어든 상황이 저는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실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무슨 의미냐? 지금 유승민 당과 자유한국당이 결과적으로 합친다는 것은 탄핵에 찬성했던 세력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탄핵 찬성당을 만드는 겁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억울한 인민재판이었다. 이것은 원천무효라고 생각하고 있는 대한민국 보수파의 그 핵심 지지층은 엄청난 붕괴 과정을 거칠 겁니다. 자유한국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게 될 겁니다. 자, 자유한국당의 유승민, 하태경, 이혜훈, 그야말로 탄핵에 악랄하게 앞장섰던 세력들과 같이 앉아있는 그 모습을 한번 연상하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보수 우파 지지층이 엄청나게 붕괴되는 상황이 닥쳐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 윤창중은 이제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승민이가 대구 동구을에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원천무효요. 박근혜 대통령은 온갖 가짜 엉터리 누명을 쓰고서 인민재판 마녀 사냥을 당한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의 최고의 최악의 비련의 주인공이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은 반드시 정치적 부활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리고 이 탄핵에 앞장섰던 육십이 명, 육십이 명과 박근혜 대통령이 일주일에 네 번씩 손에 수갑을 차고 감옥에서 재판장에 끌려다닐 때에 박근혜 대통령을 제명시킨 홍준표를 포함한 예순세 명의 탄핵 역적들에 대한 응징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이를 위해서 윤창중은 대구 동구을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을 여러분에게 다짐하는 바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유승민이가 스스로 불출마 선언을 하는 작은 승리를 우리가 얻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윤창중을 지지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처참한 정치적 시련에 가슴 아파하고 있는 그 순수한 열정이 얻게 된 작은 승리입니다. 저 윤창중이가 이번 대구 동구을에서 압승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구 동구을에 살고 계시는 여러분의 친인척 또는 지인 최소한 한 분씩만 찾으셔가지고 윤칼세 티비를 시청해 주시도록 꼭 좀 부탁 바랍니다. 지금 많은 시청자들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며칠 전에 저한테 이만 원을 생방송 시간에 보내주신 송기땡이라는 분, 아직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에 연락이 없으십니다. 연락이 없으시다면 정말 이것은 저를 방해하는 겁니다. 빨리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만 원을 저희가 국가에 헌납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로 전화해 주셔서 은행 계좌를 반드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화이팅!